제가 자존감 그게 좀 떨어졌었는데 이 그걸 하면서 뭔가 신기하게 좀 더 올라가서 더 자유롭게 춤을 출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그 선생님을 잘 만난 것 같아요.
재미있었던 점은 이제 언니들 춤을 보면서 완전 다른 분야의 춤을 알게 되는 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배우면서도 알고 언니들의 춤을 보면서 배우는 것도 재밌었고.
얘들아, 너는 크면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? 뭐 꿈이 뭐야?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아이들이 잘 쉽게 대답을 하지 못하더라고요. 우리가 되고 싶다랑 하고 싶다의 이런 차이점을 내가 되고 싶은 것보다 하고 싶은 걸 생각하면 좀 더 재밌는 걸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막 스무 살이 되어서 대학교라는 목표를 이루고 나니까 이제 무엇을 해야 할지 잘 모르고 약간 방황하고 있었습니다. 이건 좋은 기회지 않을까.
어, 일단 굉장히 밝고 재밌는 친구들이 모여서 그런지 분위기가 정말 좋았고요. 근데 트레이닝에 딱 들어가면 다들 집중력과 에너지가 마구마구 나와서 작업을 할 때는 진지하게 임했습니다.
무용수 개개인의 그 컨디션이나 약간 그날 상태를 엄청 유심히 관찰하셔서 멈추지 않게 계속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 같습니다.
저는 사실 이제 방송 안무가가 되는 게 제 꿈입니다. 이제 그래서 나중에 방송 안무를 만들 때 저도 저한테 뭔가 계속 해왔던 것만 하면은 한계치가 좀 있을 것 같은데, 뭔가 이런 컨템포러리적인 움직임을 적용시키면은 다양한 길로 만들어서 저한테도 좀 새롭고.
현대무용, 스트릿, 발레 하시는 모든 분들이 지원을 할 수 있고 어, 일단 움직임이라는 단어 자체가 좋았고 경험하고 많이 도전해보고 싶고 많은 댄서들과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재밌게 춤추고 싶은.
저의 움직임을 조금 더 알아가는 다음에 새로운 느낌으로, 새로운 움직임으로 해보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
어, 같이 작업해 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어, 우리 움직임의 특성이 이렇게 눈으로 시선으로 이제 손가락을 완전히 따라가는 요런 게 이제 주요 키포인트인데, 그리고 되게 움직임이 즉흥적이고, 그래서 뭔가 안무로 뭐 어떤 동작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아니고, 어, 이렇게 팔을 순간적으로 뻗어나갈 때, 그리고 빨리 내 손의 시선을 캐치할 때, 어, 이 순간의 결정력이 저희 안무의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친구들이 어떤 결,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지 않고, 음, 단번에 내가 마음 가는 길로 선택할 수 있도록 내가 어떻게 메시지를 던져줄 수 있.